제가 이제 유튜브 영상으로 그 10월 중순부터는 이제 공모주가 굉장히 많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관심 있게 볼만한 공모주 리스트도 한번 list up 해드렸죠. 그래서 못 보신 분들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은 이제 신규 상장주 두 종목이나 새로 선보였습니다. 와이제이링크 그리고 인스피언, 두 종목입니다. 그래서 신규 상장주는 사실 정보를 찾기가 어려워요. 증권사에서도 리포트가 잘 안 나오고, 만약에 중소형주라면 영영 리포트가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신규 상장주기 때문에 정보 자체가 없고 기사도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럼 신규 상장주는 어떻게 정보를 좀 얻어야 되냐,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전에 뭐 언급드렸듯이 공모주는 이제 해볼만 해요. 다시 분위기가 좀 살아나고 있는 것 같지만 취사 선택을 잘해야겠죠. 특히 이제 공모가 상단을 돌파해서 마감하는 기업이 조금이라도 먹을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기업들을 보셔야 되고, 와이제이링크나 인스피언 모두 공모가 상단을 돌파해서 각각 모두 이제 공모가 12,000원으로 결정이 됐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상장 이후에 주가 상승이 전망이 됐었죠. 근데 먹을 건 별로 없었죠. 만약에 최소 청약만 한다면 12,000원짜리가 두 배 올라왔자 24,000원이잖아요. 수수료 2,000원 빼면은 한 10,000원 정도 남는 거니까 뭐 그거라도 이제 뭐 쉽게 이제 한번 취득할 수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하셔도 되고, 근데 단가가 낮으니까 일단 한 주 받았을 때 먹을 게 크진 않죠. 한 주 받았을 때 공모가가 한 3만원, 4만원 정도 되면 더블 올랐을 때 3, 4만원 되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가져갈 수는 있잖아요. 뭐 그런 차이는 있습니다. 그래서 공모주에 대한 설명은 이전에 그 10월 공모주 일정에서도 자세하게 해놨으니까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은 이제 신규 상장주 정보는 어디서 얻냐 요건데, 사실 이제 상장을 하면 그 HTS에서 기본적인 기사는 나오긴 합니다. 보시면은 이제 와이제이링크 같은 경우 여기 이제 그 대신 HTS인데 뭐 키움 HTS도 똑같긴 해요. 와이제이링크 테슬라 스페이스X를 고객사로 보유했다. 중요한 내용을 이렇게 써놓죠. 네, 와이제이링크는 SMT 공정장비 전문 기업입니다. 그래서 공정 전반에 적용되는 스마트 장비를 개발한다. 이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 팩토리 관련주로 이전부터도 좀 분류가 돼 있었고요. 테슬라와 스페이스X 등의 글로벌 고객사를 대상으로 해서 500억, 큰 매출은 아니지만 꾸준한 매출을 보여주고 있고 매출 성장도 이어진다. 공모가 희망범위 상단을 초과해서 결정됐기 때문에 오늘 이제 주가가 상승하는 것은 당연하다. 현재 시간 기준으로 5,000원 정도 상승하는 모습. 다만 이제 신규 상장주는 초반에 급등하면은 보통 눌립니다. 급등하는 순간 물량 출회라든지 고평가에 대한 부담을 안기 때문에, 그래서 동사 같은 경우에도 일단 이제 청약을 하셨다면 일단 첫날 상승할 때 매도하는 게 기본 전략이 되겠다. 요런 부분이죠. 두 번째로 이제 그 인스피언 같은 경우에도 간단하게 나와요.
자, 보시면 상장 첫날 공모가 대비 70% 상승이라고 하면서 설명이 나오죠. 기업 애플리케이션 통합 컨설팅 보안 솔루션 전문 기업, ERP 분야 글로벌 1위 기업인 SAP의 구축 파트너라고 합니다. 그래서 ERP 관련주로 분류할 수도 있고 정보업체, 뭐 어떻게 보면 삼성 SDS랑 좀 비슷한 부분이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보안, 네, 사이버 보안 부분의 관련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역시 희망범위 상단을 초과했기 때문에 네, 인스피언 역시도 상장 후에 이제 상승을 했죠. 더 크게 올랐다가 지금은 조정인데 어쨌든 공모가를 7,000원 정도 상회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약간은 이제 먹을 게 있을 수 있는 뭐 그런 공모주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런 정보로는 부족하죠. 그러면은 신규 상장주에 대한 정보를 가장 정확하게 얻을 수 있는 데는 어디냐? 바로 공시입니다. 공시. 공시를 절대 무시하면 안 돼요. 다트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보셔도 되고 아니면 네이버에 가서 보셔도 돼요. 네이버에 이제 그 YJ링크라고 검색을 하시면 여기 전자공시가 있잖아요. 이게 더 편하실 겁니다. 아마 네이버 증권에 뭐 신규 상장주 치시면 여기 이제 전자공시가 나오잖아요. 전자공시 보시면 여기 투자설명서라는 게 있어요. 신규 상장주는 보통 이렇게 투자설명서라는 게 공시로 나옵니다. 그래서 투자설명서를 누르시면 이제 요게 나오는 거예요. 여기 써있죠? 투자설명서라고. 그럼 그 중에서 이제 그 사업의 내용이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 들어가시면 가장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네, 회사가 실질적으로 이제 그 우리는 이런 기업이에요 라고 고객, 투자자들에게 설명하는 그런 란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사업의 개요 보시면 공정 스마트화를 위한 장비를 제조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어쩌고저쩌고. 그리고 SMT 공정이라고 했는데 SMT가 뭔지도 설명돼 있어요. 그래서 친절하게 나와 있고 분량은 깁니다. 네. 영위하고 있는 사업이 한 번에 이해하기 어려울수록 <laughs> 길어요. 네, 그래서 장비에 대한 모습이라든지 뭐 PCB 기판을 자동으로 공급해주는 loader, 땜납을 PCB 표면에 도포하는 스크린 프린터 등등등등, 뭐 검사 장비 등등. 그래서 아, IT 장비랑 좀 관련이 있구나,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스마트 공정 장비를 주력으로 한다고 했잖아요. 이게 스마트 팩토리인데 예전에 한참 이슈됐다가 최근에는 말이 좀 안 나오고 있긴 한데 자동화 장비입니다. 그러니까 국내에도 인구가 계속 감소하잖아요. 그리고 인구 고령화가 진행됩니다. 근데 인건비는 또 비싸죠. 그러다 보니까 공장에서 사람을 덜 써요. 예를 들어서 한 2,000평 규모의 공장에 사람을 이전에는 뭐 50명 썼다면 지금은 20명만 씁니다. 그럼 나머지 부족한 부분은 뭐로 대체하죠? 기계로 대체하죠. 그게 이제 뭐 단순 기계일 수도 있고 인공지능 기계일 수도 있는데 그런 이제 공장 효율화를 시키는 걸 스마트 팩토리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문제가 생기면 스스로 멈추고 뭔가 물량 생산이 더 필요하면 스스로 물량을 더 출하시키고, 이게 이제 미래 스마트 팩토리의 모습이에요. 물론 시간이 좀 걸리긴 한데 사람이 했던 공정을 일부 이제 그 기계가 수행함으로써 인건비를 절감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죠. 그리고 미래 이제 스마트 팩토리는 아마 인공지능 로봇들이 그 안을 돌아다니면서 업무를 수행하겠죠. 그래서 그런 산업 전반, 4차 산업과도 어느 정도 맞물려 있는 그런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성장성은 충분히 있고요.
보시면 이제 PCB 이송장비 제품 이런 것들 나오고, PCB 이송장비 이런 것들은 좀 간단한 장비입니다. 뭐 고기능이 이제 필요한 장비는 아니고요. 그래서 보시면 이제 쭉 나옵니다. 그래서 그 공시에 들어가서 보시는 게 가장 좋다라는 부분. 그러면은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네, 인스피언도 역시 공시에 들어가시면 투자 설명서라는 게 있습니다. 사업의 내용에 들어가시면 역시 쭉 나와 있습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용어의 정의부터 나와 있죠. 그래서 기업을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전자공시 사이트를 들어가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IT 솔루션 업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B2B 사업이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유지보수 컨설팅, 서버 유지보수 컨설팅, 보안 컨설팅 등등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보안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그 인공지능이나 4차 산업 때문에 해킹 피해도 늘어나고 있고, 해킹을 당했을 때 이전보다 피해가 더 커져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보안 서비스 부분에 각 국가에서도 투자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보안 솔루션 업체로 앞으로 주목받을 가능성이 있고, 북한도 해킹을 계속 하잖아요. 뭐 김수키 같은 이제 조직을 통해서 한국의 주요 사이트를 해킹한다던가 뭐 뉴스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앞으로는 그런 사이버 공격들이 더 강도가 세질 거기 때문에 보안 솔루션 업체들도 프리미엄을 줄 수 있는 부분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주가 기준으로 보면 양기업 모두 PER이 한 20, 30배대이기 때문에 뭐 성장성 고려하면 그렇게 고가는 아닙니다만, 어쨌든 공모가 상단 돌파 이후 상승이기 때문에 줄이시는 게 좋고, 신규 상장주는 차트가 안 만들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한 3개월 이상 정도 차트를 보고 접근 여부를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자공시 시스템에 들어가면 정확한 설명들이 많이 나와 있으니까 요거 보시려면 한두 시간은 걸립니다. <laughs> 그래서 기업을 파악할 때 전자공시로 보시는 게 가장 좋다. 네, 네이버를 통해서 들어가셔도 되고 다트란 사이트로 들어가셔도 되고, 사업의 내용을 보시면 자세하게 알려져 있으니까요. 해당 기업 신규 상장주는 정보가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신규 상장주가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전자공시 시스템의 사업의 내용 보시면 이제 투자 설명서 안에 들어가서 사업의 내용 보시면 다 나와 있으니까 이런 것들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10월 중순 이후부터는 신규 상장주가 엄청 많을 겁니다. 해볼 만한 종목군들 꾸준히 나오고 저도 꾸준히 공모주 참여하고 있으니까 그 내용들도 앞으로 꾸준히 올려드리도록 할게요.